가성비가 정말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추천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가격이 무려 1만 원대. 너무너무 합리적이에요. 집에서 홈 케어를 안 해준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거를 정말 많이 깨달았고, 여러분 뷰티 디바이스가 3만 원이라는 거 진짜 처음 들어보시지 않아요? 훨씬 더 저렴했어요. 진짜 너무 짱 저렴했어. 한 장 뜯으면 그 시트에서부터 아 진짜 제대로 리뉴얼 됐구나 이런 게 확 느껴지거든요. 정말 어떻게 990원에 내가 이런 효과를 느껴도 되나 싶을 만큼 나 이거 언제 다 써 했는데 실제로 진짜 저 거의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도 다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URISHOP입니다. 오랜만에 추천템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추천템 영상은 조금 특별합니다. <laughs> 요즘에 정말 별의 별게 다 가격이 오르고 있잖아요. 저도 진짜 이 물가 상승을 너무나도 뼈저리게 지금 막 느끼고 있는데, 그런 시기에 맞게 우리들의 얇아지는 지갑을 지키기 위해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추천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쓰면서 아 이거는 정말 가격뿐만 아니라 효과에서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또 재구매할 만하다, 그런 제품들 혹은 이미 제가 재구매를 계속 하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왔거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 브랜드의 제품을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10,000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특히 지금 수분도 부족한데 유분도 부족해. 그래서 뭘 발라도 피부가 막 퍼석퍼석하고 피부가 뭔가 좋은 느낌은 안 드는 그런 시기 있죠. 그럴 때 발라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쓰면서 정말 사용감도 너무 좋았고 마무리감도 너무 좋았고 가격도 너무너무 훌륭했고 효과도 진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가장 첫 번째로 들고 나왔어요. 바로 더페이스샵의 올티밋 비건 뮤신 크림입니다. 이름이 살짝 생소하실 것 같아서 제가 풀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올티밋이라는 거는 all ultimate이거든요. 명확하고 간결한 성분, 확실한 효과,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잡았다고 해서 all ultimate이에요. 그리고 비건 뮤신은 무엇이냐? 이 뮤신이라는 성분은 여러분 옛날에 우리 달팽이 크림 많이 들어보셨죠? 달팽이 크림이 왜 핫했냐면은 이 뮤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왜 그때 달팽이 크림 바르면 막 피부가 엄청 탱탱해지고 막 재생도 되고 피부 엄청 좋아지고 탄력 있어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막 쟁여놓기도 많이 했던 그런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비건 뮤신이에요. 달팽이 성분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비건 뮤신이 들어갔기 때문에 쫀쫀하게 탄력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의 제품이에요. 사용감으로 바로 들어가서 보여드리자면, 아까 이 뮤신이라는 성분이 달팽이에서 찾을 수 있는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제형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늘어가죠. 근데 이 제품에는 여러분들 달팽이가 안 들어갔어요. 비건 뮤신을 담았다는 거. 어쨌든 뮤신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오, 이렇게 실타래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끈끈하게 나옵니다. 저 처음에 이거 테스트했을 때 그래 뮤신 맞아 맞아. 이런 제형이지 맞아. 근데 하면서도 살짝 걱정됐던 게 근데 안 끈적여야 할 텐데? 이거 끈적이면 어떡하지? 끈끈하게 이렇게 잘 늘어나는데 이거 뭐야? 막 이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미 제가 몇 번 이렇게 하면서 두들겼더니 보세요 여러분. 하나도 안 끈적여요. 진짜 이게 보드랍게 피부 속 안에 지금 다 엄청나게 잘 먹어 들어간 상태거든요? 요래요 여러분 마무리감이. 나 너무 소름 끼쳤어요 처음에. 그래서 아무리 성분이 효과가 좋다, 이런 성분의 제품 옛날에 다른 거 썼는데 효과가 나한테 너무 좋았어. 그래도 사용감이 나랑 안 맞아. 그러면 안 써요. 왜냐면 옛날에 달팽이 크림 같은 것도 이게 뭔가 사용감이 엄청 끈덕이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썼다가 막 피부 뒤집어지고 이래가지고 저는 사실 달팽이 크림도 안 썼었거든요. 근데 와, 근데 사용감이 이렇게 너무 좋더라고요. 마무리감도 이렇게 쏙 흡수되고 하나도 안 끈적이고 찝찝하지도 않고 정말 이 영양감만 충분하게 다 흡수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줬냐면 지금 같은 계절에 수분크림 하나로 너무 버겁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수분크림을 다 바르고 나서 이 위에다가 요거를 도톰하게 얹어서 주무셔보세요. 그럼 진짜 다음날 효과가 완전 달라요. 사실 저는 악건성은 아니라서 지금 같은 겨울에도 그냥 나랑 잘 맞는 좀 꾸덕한 수분크림 같은 거 하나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그거 싹 발라놓고 생활하면은 뭐 크게 불편한 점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수분만으로는 참 피부 하나를 확 달라지게 만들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영양감을 훅 이렇게 넣어줘야 피부가 확 바뀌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처음에 첫날에 이걸 딱 바르자마자 정말 밤에 두툼이 이거를 수분크림 위에다가 흡수시키고 요거를 두툼하게 깔아놓고 딱 다음날 아침에 얼굴 딱 거울을 봤는데 와, 진짜 피부 톤부터 너무 다른 거예요. 정말 잘 맞는 화장품 바르고 정말 잘 자고 난 다음날 일어났을 때 피부 뽀얘가지고 엄청 탱탱하고 그거 엄청 다르잖아요. 그런 게 싹 느껴졌었고 그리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진짜 워낙에 피부가 너무너무 얇아가지고 테스트를 하면서 별의별 경험을 다 한답니다. 진짜 막 좁쌀이 날 때도 있고 엄청 피부가 빨개질 때도 있고 피부가 벗겨질 때도 있고요. 이 눈 주변 피부는 워낙에 더 얇기 때문에 좁쌀도 아닌데 막 우두두두 알러지 반응처럼 뭐가 올라올 때도 있어요. 진짜 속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용하면서 테스트하면서 한 번도 그런 게 올라온 적이 없어요. 그냥 너무 피부가 좋았어요. 그냥 매끈하고 탱탱하고 참 피부가 푹 고와진 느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피부 톤부터 정말 이 피부 탄력도 탱탱한 거, 수분도 여기 광 싹 돌면서 이런 거 다 두루두루 효과를 많이 봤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영양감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바르고 나서 다음 날에 이게 좀 개기름이 많이 나온다거나 블랙헤드가 좀 진해지거나 그러면 어쩌지 해서 그 부분도 좀 집중해서 봤었는데 한 번도 전혀 진짜 엄청나게 많은 양을 발라도 이게 막 기름이 막 쏟아져 나오거나 블랙헤드 까매지고 이런 거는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하면서. 알고 봤더니 이게 올영에서 이미 1위 크림으로도 올라간 적이 있는 그런 크림이더라고요. 실제로 인체적용 시험에서 피부 톤, 피부 결, 피부 치밀도, 피부 두께 이런 데에 다 전부 다 효과를 줄 수 있는 안티에이징 제품이고요. 가격이 무려 1만 원대. 너무너무 합리적이에요. 저는 사실 피부과를 가서 관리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좋아해요, 실제로. 네, 그렇게 하고 있지만 집에서 홈 케어를 안 해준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거를 정말 많이 깨달았고 항상 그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 그래서 또 홈 케어를 해주려면 막 이것저것 많이 이렇게 좀 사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 가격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이 정말 사용감, 마무리감, 효과, 또 효과도 안티에이징 정말 빡세게 너무 잘해주는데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이 영상에 꼭 꼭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자, 기억하세요, 여러분. 수분 꽉 다 먹여준 다음에 마무리로 수분크림까지 다 발라주고 나서 흡수시켜주고 난 다음에 이 제품으로 그 위에다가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고 주무시기만 해보세요. 찹찹거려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이번에 올리브영 기획전 한정으로 16% 할인된 가격이 15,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매하신 분들은 이 괄사까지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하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그 다음은 제가 이번에 봐왔던 기기들 중에서 진짜 이거 맞아? 이 가격에? 싶었던 그런 제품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오잉? <laughs> 여러분들 <laughs> 너무 당황스러우시죠? 저도 이 컬러와 이 디자인을 보고 살짝 당황했지만 이 제품은 무려 같이 증정하는 이 크림과 함께 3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이런 뷰티 디바이스가 3만 원이라는 거 진짜 처음 들어보시지 않아요? 저도 정말 처음이거든요. 그냥 처음에는 속아볼게, 내가 한 번 더 속아본다, 느낌이나 보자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하도 요즘에 좀 그런 현혹되는 광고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별 기대 안 하고 그냥 너무 궁금하잖아요. 단순히 가격으로 뭔가 바이럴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 우리 제품 정말 쓰면은 쫙쫙 올라붙어 막 이렇게 바이럴을 해서 봤더니 가격이 이거였고 너무 궁금했어요. 아니 이렇게 광고도 막 정말 사고 싶게 진짜 before after 너무 확실하게 만들어놨는데 사려고 딱 보니까 진짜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바로 살 수밖에 없었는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이거는 요거만 따로 구매할 수는 없어요. 꼭 이렇게 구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참 근데 잘 아이디어 좋으신 것 같아요. 무튼 난 이것만 사고 싶었는데 요게 꼭 같이 따라온다는 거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 디바이스 간단해요. 정말 심플해요. 중주파랑 그리고 흡수 모드 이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기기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살짝 물때 같은 게 묻어있는데 깨끗하게 닦아놓은 상태긴 하거든요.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laughs> 생겼어요. 근데 보면은 여기 전류 흐르는 이런 게 다 그냥 그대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내구성 자체는 <laughs> 꼼꼼하게 뭔가 이게 엄청 잘 만들어 나왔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놀라웠어요. 좀 당황스럽다 이런 느낌? 근데 한번 그래도 사용을 해보자 궁금했으니까 전원을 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요런 노란색과 이렇게 빨간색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쓸 수 있거든요. 세기도 이렇게 바꿔가면서 사용이 가능한데 와, 여러분 생각보다 이게 진짜 강력했어요. 지금 제가 여기 손등에 하고 있는데 손등도 지금 찌릿찌릿해요. 여기 잠깐, 흡수 모드는 뭔지 알겠어. 근데 중주파 모드는 뭐예요? 많이 들어봤는데 까먹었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중주파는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그런 모드거든요. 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얼굴을 쓰는 근육들도 좀 노화가 오기 때문에 이 근육들을 자극시켜줘야 피부 탄력이라든지 처짐도 예방할 수 있다고 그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 근육도 마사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중주파 마사지 해주는 거 정말 너무너무 좋거든요. 특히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특히 이 앞볼 위주라든지 이런 좀 이중턱, 턱선 이런 데를 좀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 이렇게 해주면은 탄력에 진짜 도움이 되긴 돼요. 그래서 제가 써봤는데 효과가 나름 이 조그만 게 <laughs> 굉장히 강력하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자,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여기서 제공되는 이 크림이랑 디바이스 같이 사용했을 때 피부 흡수 깊이가 251%나 증가했다는 거. 그래서 눈가라든지 늘어진 팔자주름이라든지 처진 턱라인 이런 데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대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런 임상시험 결과도 중요하지만 내 피부에 직접 썼을 때 느껴지는 그 효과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괜찮았어요. 진짜 확실하게 뭔가 쫀쫀하게 잡아주는 피부에게 뭔가 진짜 확실하게 자극을 주는 게 딱딱 느껴졌고 굉장히 뭔가 당황스러운 비주얼이긴 하였으나 조금 이렇게 떨어뜨린다면은 빠개질 것 같은 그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 느낌이었지만 괜찮았어요. 너무 저렴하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충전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막 건전지 넣고 이러는 건 줄 알았는데 무려 또 C타입으로 이렇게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크림, 골드 실 리프팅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또 늘어지더라고요. 요렇게 아까 뮤신처럼 이렇게 늘어지는 거였는데 사실 저는 이거는 좀 안 추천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이제 뭐 끈적이고 흡수도 잘 안 되고 굉장히 무겁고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이걸로 관리를 하고 있을 때도 빨리 닦아주고 싶다, 빨리 이 시간이 끝나서 빨리 닦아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크게 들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 크림과 함께 디바이스를 구매하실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는 거. 근데 그렇지만 요거 하나만 3만 원이라고 했을 때도 굉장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구성이라든지 뭐 디자인 이런 것들을 그냥 배제시키고 괜찮았어요. 차라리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뮤신 크림 있죠? 요거랑 같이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무튼 저렴해가지고 뷰티 디바이스 기기, 중주파 기기 좀 마사지 되고 탄력 같은 거에 고민 있으신 분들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나이대가 아직은 어려서 이런 좀 꾸덕하고 이런 것들이 안 맞지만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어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도 만족스러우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선물용으로도 가볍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쓰고 괜찮아가지고 엄마 주려고 이거 구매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설에 가져와서 엄마 주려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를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요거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웰라주에서 여러분들 일회용 one day kit식으로 나오는 그 제품 뭔지 아세요? 근데 그게 제가 예전에 웰라주를 알게 했던 제품이었는데 너무너무 효과가 좋아요. 정말 고농축 고효과의 제품이고 그거는 딱 하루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일회용짜리 요 캡슐 하나에 일회용짜리 앰플 하나 요렇게 해서 세트예요. 올리브영에서 막 판매할 때 제가 막 쟁이고 했던 그런 제품이었는데 사실 이게 한 번 쓰는 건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할인 행사 할 때 구매한다고 해도 딱 한 번 얼굴에 쓰는 건데 아 왠지 좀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제가 그게 너무 효과가 좋아서 이번 가을 들어갈 때 또 피부 수분 케어를 해줄 때 그 제품 사려고 막 찾아보다가 웰라주에서 대용량으로 이런 식으로 막 이거 막 몇십 개 들어있고 요거 같이 앰플 이렇게 되어 있는 세트를 판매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봤더니 그렇게 one day kit 하나 사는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했어요. 진짜 너무 짱 저렴했어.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을 한번 비교해서 봐드릴게요. 제가 구매할 때는 더 저렴했어요. 근데 저번에 이거 추천한 영상 올리고 나서도 보니까 살짝 가격이 올랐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더 오른 것 같은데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그래도 지금 쿠팡에서 가장 저렴하게 로켓 배송 아니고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이 캡슐 앰플 60개 그리고 앰플 70ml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89,000원. 확실히 가격이 올랐어요. 89,000원이면은 60개로 나누면 하나당 그래도 1,483원에 쓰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여러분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키트 있죠? one day kit 그거 할인 받아서 사도 3,000원대 4,000원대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정말 하나당 1,000원대라는 거는 정말 저렴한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게 왜 좋았냐면은 진짜 스페셜 수분 케어용으로 얘만한 게 없어요. 정말 정말 신기해요. 사용하는 거를 제가 컷을 띄워놓을게요. 이거 딱 열어가지고 보면은 히알루론산 구슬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 앰플을 스포이드 하나 딱 짜서 여기다가 넣어요. 이게 동그랗게 이게 볼이 되어 있으니까 이 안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예요. 따로 뭐 어디다가 플레이트가 필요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넣고 슬슬슬 이렇게 하면은 이게 섞이거든요. 그 상태에서 피부에 이렇게 덜어내가지고 흡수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물 같잖아요. 물 같고 뭐야 이거 그냥 스킨 아니야? 뭐 그냥 가벼운 에센스 같은데 싶겠지만 바르고 나면은 정말 신기할 정도로 피부 속건조가 싹 잡히면서 진짜 두텁게 피부 수분을 꽉 그냥 이렇게 넣어준 것 같은 느낌? 근데 그런 느낌이 좋아서 진짜 스페셜 케어용으로 정말 잘 써요. 제가 특히나 이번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눈 밑이랑 앞볼 필러를 다 녹였거든요. 처음에 히알라제를 썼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히알루론산도 이거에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히알라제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히알루론산 관리를 시작을 해줬는데 그때 진짜 또 유용하게 썼습니다. 이러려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쟁여두는 거예요. 가격 너무 괜찮지 않아요? 진짜? 이거 처음 샀을 때 쇼핑백이랑 이런 것도 같이 와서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피부 수분은 정말 10대부터 해서 어른분들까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이 피부 수분 충전이라는 거는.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올리브영에서 일단 그 조그만 거 원데이 키트 그거 보이면은 조금 비싸더라도 한 4,000 얼마 해도 구매를 해보세요. 해보시고 사용해보시고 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그 효과를 느끼신다면 이렇게 대용량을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제가 정말 가성비 좋은 마스크팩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메디힐 제품이고요. 아, 메디힐 뭐야? 알죠, 당연히. 아, 언니 메디힐 유명하잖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요즘에 또 워낙에 마스크팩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메디힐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에서 가지고 나왔어요. 메디힐은 여러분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변했어요. 일단은 성분들도 정말 더 깔끔해지고 효과도 정말 많이 더 좋아졌거든요. 정말 많은 라인들을 다양하게 써봤지만 제가 요즘에 빠진 라인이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마데카소사이드와 콜라겐 라인입니다. 콜라겐은 다 써서 오늘 드림으로 지금 구매를 해놓은 상태고요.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메디힐 라인이 리뉴얼이 되면서 한 장 뜯으면 그 시트에서부터 아 진짜 제대로 리뉴얼 됐구나 이런 게 확 느껴지거든요. 근데 너무 순해. 사실 메디힐 마스크팩 하면 옛날에는 그냥 저렴이 제품, 저렴이 마스크팩 이런 이미지가 너무 강해가지고 큰 효과를 기대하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좀 가볍게 가볍게 쓰기 좋은 그런 가성비? 가격만 좋은 마스크팩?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썼던 마스크팩 중 하나였거든요. 적어도 저는 그랬어요. 근데 물론 그중에 저는 티트리 쓰면서 1일 1팩 하면서 피부가 많이 진정됐던 적도 있었지만 뭔가 드라마틱하게 좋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었는데 리뉴얼 되면서 전 너무 놀랬던 게 일단 너무너무 저렴하잖아요, 얘네가. 요거 뭐 한 장당 거의 900원대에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효과가 너무너무 좋아지고 성분들도 정말 확 뭐 드라마틱하게 더 좋아지고 그리고 엄청 순해졌어요. 저는 이 마데카소사이드 라인을 너무 추천드리는 게 일단은 요거 웬만한 피부 고민은 다 해결해줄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 피부 장벽 개선해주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에 울긋불긋한 거, 흔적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싹 뭔가 케어해주고 세 번째는 이 굉장히 보습감이 풍부해요. 건조한 피부에 수분감 영양감을 바로 정말 빠르게 넣어주는 그런 효과도 주고요. 오, 진짜 괜찮았어요. 특히 진짜 울긋불긋한 그런 흔적 같은 것들이 이거 한 3일 연속으로 계속 붙여주고 나면은 굉장히 많이 옅어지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거든요. 990원의 퀄리티라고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진짜 에센스가 꽉 차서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이거는 비건 처방을 받은 그런 라인이에요. 그리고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까지 받았고요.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정말 어떻게 990원에 내가 이런 효과를 느껴도 되나 싶을 만큼 정말 화장품 가격이 걱정스럽다 <laughs> 라고 느껴질 만큼 너무너무너무 괜찮아졌습니다. 이 마데카소사이드 라인 정말 추천드리고 콜라겐 라인은 왜 이거를 그렇게 많이 광고를 안 하지 싶을 정도로 저는 한 번 하고 났을 때 그 firming 효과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콜라겐 팩 저도 키에라 거 좋은 거 비싸잖아요. 근데 그게 좋지만 그래서 그거 쓰기에는 약간 아까운데 그냥 좀 데일리로 콜라겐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마스크팩 필요하다 할 때는 그거 정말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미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메디힐이지만 일단 리뉴얼이 됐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정말 990원이라는 가격에는 상상하지 못할 그런 정말 획기적인 리뉴얼이 많이 됐거든요. 진짜 순해졌고 진짜 효과도 임상시험에서도 확 뭔가 뛸 만큼 너무 드라마틱하게 좋아졌기 때문에 추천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이 유리아주의 온천수 미스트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구매한 거는 이게 몇 밀일까요? 이게 300ml거든요? 제가 300ml라고 하면은 그냥 크게 생각 안 하고 한 요 정도 하겠거니 해가지고 1+1에서 3만 원에 두 개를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당 10,000원꼴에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나 큰 보온병 같은 사이즈의 제품이 왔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나 이거 언제 다 써 했는데 실제로 진짜 저 거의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도 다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정말 1년에 걸쳐서 쓸 것 같아요. 얘는 성분이 정말 간결합니다. 온천수가 100% 다 온천수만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그냥 물 아니야? 싶으시겠지만 물을 스프레이 형식으로 이렇게 뿌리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이게 참 희한한 게, 그러니까 물론 뭔가 다른 히알루론산 어떤 미스트 이런 것보다는 빨리 날아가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일반적인 물이랑은 완전 달라요. 마르고 나서도 미묘한 수분 보습감이 남아있는 정도? 미묘하게? 그래서 물 뿌린 거랑은 좀 아예 다르다는 거. 이거 언제 많이 사용을 해주냐면은 저는 마스크팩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조금 더 유지가 더 잘 됐으면 좋겠을 때 거의 매번 그렇긴 한데 마스크팩 붙이고 나서 이거 꼭 이거를 사용해줘요. 지금도 뭔가 건조하고 더우니까 뿌려볼게요. <laughs> 이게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개 분사이긴 하나 굉장히 탱크처럼 크게 이렇게 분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속 시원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양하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도 같은 게 그냥 세안하고 나서 바로 뭔가를 하기 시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랬을 때 그냥 이거 하나 바로 뿌려버리면은 보습감이 어느 정도 좀 있다 보니까 다음에 스킨케어를 하기 전에 이렇게 촉촉하게 좀 피부를 만들어줄 수가 있고, 아까 저처럼 진짜 꿀팁! 이런 마스크팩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쓱 뿌려가지고 건조할 때마다 뿌려주면은 진짜 오랫동안 마스크팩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런 겔 마스크 있죠? 겔 마스크 할 때에도 겔 마스크 살짝 마르는 것 같다 할 때 요거를 샥 뿌려주세요.
그러면 또 엄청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진짜 가성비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이런 특히 이 겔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얘가 에센스를 굳혀서 만든 거다 보니까 내가 최대한 이거를 오랫동안 붙이고 있을수록, 오랫동안 촉촉하게 붙이고 있을수록 정말 효과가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거 하는 날에는 가습기를 꼭 켜려고 한다거나 좀 주변을 좀 습도를 좀 올린 다음에 사용하거든요. 그래야 진짜 이거만의 효과를 뽕뽑을 수가 있어서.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같이 사용해주면 너무 좋고, 그리고 집에서 술 마실 때 피부 달아오를 때도 이거 붙여주시고 이걸 계속 뿌려주신다면 계속해서 얼굴은 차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우리들의 지갑을 지켜주는 가성비템 5가지 추천드려봤는데요. 사용해보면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가격면에서도 효과면에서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꿀템 많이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